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적 보상을 활용한 제어기 설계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PID 제어기로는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 다음과 같은 제어기를 갖다 추가를 해가지고 바로 성능이나 결과를 개선시키는 방향으로 일단 진행이 되는데요. 그중 이 그게 바로 그 제어기, 그 추가하는 제어기가 바로 Lead Compensation, Lag Compensation, Notch Compensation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Lead Compensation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ead Compensation. 자, lead가 바로 뭐냐면은 앞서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 compensation은 보상이라고 해가지고 바로 이걸 앞섬 보상이라고 해요. 앞섬 보상. 즉 앞서다. 즉 얘는 바로 뭐냐면 PD 제어기 기능과 유사합니다. 즉 자, PD 제어기다라는 뜻은 뭐지? 자, P다라고 하는 녀석은 비계잖아. 비계, 비계이기 때문에 상승 시간이 감소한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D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어, overshoot를 갖다가 감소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는 D 제어는 응답 속도를 갖다가 증가시킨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선 보상은 바로 상승 시간 감소, overshoot 감소, 응답 속도를 갖다가 증가시킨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보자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대충 이런 거예요. 원래 이거 그림 자료를 갖다 가져와야 되는데 저는 일단 손으로 그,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한번 보여줄게. 얘를 갖다가 t다라고 한다라면 얘를 갖다가 y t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바로 뭐냐면은 얘는 바로 바로 이렇게 갖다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한번 보여줄게. 바로 이 앞선 보상을 쓰게 된다라면은 제가 이렇게 갖다 쓸 수가 있겠죠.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proportional feedback이기 때문에 아, 요렇게 일단은 proportional feedback 이렇게 되는데, 즉 상승 시간을 감소시킨다라는 뜻은 이게 더 Y축에 가까워진다라는 뜻, 뜻이 되고요. overshoot도 감소시키기 때문에 그냥 응답 속도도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선 보상 제어기를 추가하게 된다라면 이게 바로 빨간색보다는 더 왼쪽에 있으면서도 overshoot를 갖다 줄이게 될 것이고 하면서 이렇게 가까워지게 됨을 알 수가 있다, 이런 거예요. 즉 이게 바로 뭐냐면은 lead 보상기 추가 시.
즉 상승 시간은 더 줄어들었죠. 왼쪽으로 갔으니까. 그럼 overshoot도 좀 줄어들었죠. 그럼 응답 속도는 더 증가했죠. 대충 이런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lead compensation 같은 경우에는 제어기가 대충 이렇게 되어 있어요. 디씨에스다라고 하는 녀석은 K S 플러스 P분의 S 플러스 Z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바로 극점과 영점을 보자면은 마이너스 P와 마, 마이너스 Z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서 봐라. 마이너스 P가 마이너스 Z보다 작죠. 그럴 경우에는 바로 이걸 갖다 뭐라 하냐면은 극점이 영점보다 왼쪽에 있을 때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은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부등식에 의해서 P가 Z보다 크다 이므로 위상 앞섬이 되는 거예요. 즉 이게 lead. 여기에 바로 뭐냐면은 lead compensation, 위상 앞섬이라고 하는 겁니다.